제목, 봄비가 내리는 밤. 이사는 했지만 마음은 옮기지 못했다. 윤서는 작은 바닷가 마을의 게스트하우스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지내고 있었다. 서울의 소음이 사라진 자리엔 매일 다른 파도 소리가 들어찼다. 비 올 것 같지 않아요. 게스트가 묻는 말에 윤서는 창밖을 힐끔 봤다. 회색 구름 아래로 묵직한 바람이 불고 있었다. 봄비는 언제나 태석을 떠올리게 했다. 아니, 봄비보다는 봄비 내리던 그날 밤이 그녀 안에 남아있는지도 몰랐다. 문득 현관에 초인종이 울렸다. 오후 세 시, 예약된 손님은 없었다. 윤서는 문을 열고 얼어붙었다. 형부, 비에 젖은 셔츠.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는 눈, 태석이었다. 한참을 서로 바라보다 그가 먼저 입을 열었다. 그냥 한 번만 보고 가려고. 그 말이 참 야속하게도 윤서의 심장을 무너뜨렸다. 저녁, 비가 본격적으로 내리기 시작했다. 두 사람은 거실에서 마주 앉아 있었다. 식탁 위에선 홍차의 향이 퍼졌고 창밖에선 파도가 창문을 두드렸다. 여기서 잘 지내. 응. 조용해서 좋아. 태석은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잔을 들었다. 그리고 침묵. 말이 없어도 둘 사이엔 무언가가 떠다니고 있었다. 윤서는 천천히 말했다. 보고 싶지 않았어요. 그의 손이 잔 위에서 멈췄다. 매일 그랬어. 심장이 크게 요동쳤다. 너무 쉽게 아무렇지도 않게 고백하듯 내뱉은 그 말이 윤서를 자극했다. 그날 밤 이후로 나는 계속 거기 있었어. 그날의 숨결 속에. 태석의 목소리는 낮고 무거웠다. 그가 잔을 내려놓으며 그녀에게 다가왔다. 그리고 조용히 조심스럽게 그녀의 손등을 덮었다. 그의 손끝에서 묘한 온기가 스며들었다. 윤서는 숨을 삼켰다. 그녀 역시 알았다. 지금 이 순간을 넘으면 다시는 돌아갈 수 없다는 걸. 괜찮아. 아니, 그 한마디에 모든 억눌렀던 감정이 무너졌다. 게스트하우스 이 층. 비가 유리창을 두드리는 방 안. 전등 불빛이 어슴푸레하게 퍼진 가운데 윤서는 창가에 서 있었다. 그 뒤로 조용히 다가온 태석의 숨결이 목덜미를 스쳤다. 그는 그녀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윤서는 고개를 숙이고 눈을 감았다. 숨결이 목소리보다 먼저 닿았다. 왜 나였어? 그의 질문에 윤서는 돌아보지 않았다. 다만 손등으로 그의 손을 감싸며 속삭이듯 대답했다. 왜냐고 묻는다면 그냥 날 기억하게 만든 사람이었으니까. 그리고 천천히 돌아서 그의 품에 안겼다. 밤새 비는 멈추지 않았다. 하지만 그 밤 윤서는 긴 꿈을 꾼 것처럼 깊은 안식을 느꼈다. 마치 오래 묵힌 감정이 한꺼번에 흘러나간 듯 서로를 마주하고 숨소리만으로도 마음이 부딪히는 그 순간 그들은 그날의 서울, 그날의 에스유브이, 그날의 죄책감을 잠시 내려놓을 수 있었다. 그것은 욕망이 아니었다. 사랑이라고 정의할 수 있는지조차 모르겠지만 분명한 건 서로가 서로를 기다렸다는 것. 아침이 밝았다. 비는 멎었고 파도는 잔잔해졌다. 태석은 윤서를 안은 채 나지막이 속삭였다. 이젠 도망치지 않을게. 윤서는 그 말에 대답하지 않았다. 다만 조용히 눈을 감고 그의 가슴에 이마를 기댔다. 마음의 겨울은 끝났다. 그들은 아직도 불안한 경계 위에 서 있었지만 이번엔 함께 걷기로 했다.